여러분, 2026년 3월 10일. 이 날짜가 우리 노후를 결정짓는 운명의 날이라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만약 모르셨다면 지금 당장 달력에 빨간색으로 크게 동그라미 치십시오. 그날은 내 삼성전자 주식 배당금이 반토막 나고 꼬박꼬박 나오던 국민연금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경제 쇼크의 시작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에이, 또 나라 망한다는 가짜뉴스야? 하고 넘기지 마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로봇 밀도 1위 국가입니다. 이게 기술이 좋아서 1등이 아닙니다. 사장님들이 사람 쓰는 게 너무 무서워서 사람은 내쫓고 기계를 채워넣는 속도가 세계에서 제일 빠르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내년 3월 이 속도에 기름을 붓는 법이 시행됩니다. 바로 노란봉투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 안 보시면 내 아들이 왜 로봇한테 일자리를 뺏기는지, 내 통장이 왜 쪼그라드는지도 모른 채 눈 뜨고 코 베이게 됩니다. 딱 20분만 투자하십시오. 30년 금융밥 먹은 제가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비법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금융 동료 인생비밀노트 정혜원입니다. 아이고, 요즘 환절기라 그런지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시큰거리고 신문 좀 보려면 돋보기부터 찾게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몸 여기저기 쑤시는데 많으시죠? 그런데 몸 아픈 건 병원 가서 주사라도 맞으면 되는데 내 피 같은 돈이 아픈 건 약도 없습니다. 요즘 뉴스 보면 노란 봉투법이다 뭐다 해서 시끄러운데 도대체 그게 뭔지, 여의도 양반들은 왜 맨날 싸우는지 답답해서 채널 돌리신 적 많으시죠? 어려운 법률 용어 듣기만 해도 머리 지끈거립니다. 저도 현직에 있을 때 약관 읽다가 안경 집어던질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작정하고 나왔습니다. 그 골치 아픈 법 이야기 싹 다 걷어내고 우리끼리 경로당 평상에 앉아 막걸리 한잔하듯 <laughs> 아주 쉽고 찰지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기업 편도 아니고 노조 편도 아닙니다. 오직 젊은 날 허리띠 졸라매고 나라 일으킨 우리 시니어들의 자산을 지키는 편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친구들 모임 가서 야, 너 그 법이 진짜 뭔지 아냐? 하면서 한 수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내 돈 지키러 가볼까요? 구독 버튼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시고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로 짚어볼 건 진짜 사장님이 누구냐 하는 문제입니다. 뉴스에서는 이걸 사용자 범위 확대라고 하던데 말만 들어도 벌써 하품 나오시죠?
이게 왜 문제냐면 사장님이 아닌 사람한테 네가 사장해라 하고 억지를 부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냐고요? 우리 어르신들 예전에 며느리 보실 때나 시집살이 하실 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살림에 훈수 좀 둘 수 있지 않습니까? 얘야, 국이 좀 짜다. 소금 좀 덜 써라. 빨래는 그렇게 개는 거 아니다. 각 잡아서 개라. 뭐 살림 노하우 좀 알려준다고 잔소리를 좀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며느리가 카드 명세서 뭉치를 들고 와서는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제 살림에 간섭하셨죠? 국 짜다고 하시고 빨래 개는 법도 지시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쓴 이 카드값 500만 원도 어머니가 갚으세요. 어머니가 제 살림에 실질적인 지배력을 행사하셨잖아요. 여러분, 만약 며느리가 이렇게 나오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아마 기가 차서 뒷목 잡고 쓰러지실 겁니다. 아니, 살림 좀 가르쳐준 거랑 네 빚 갚아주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 내가 돈을 쓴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갚으라 하냐? 하고 소리치시겠죠? 이번 노란봉투법의 핵심 논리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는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대기업이 하청업체에 일감을 주면 하청업체 사장님이 직원들을 뽑고 월급을 줬습니다. 대기업은 그냥 일감을 준 것뿐이지 직원들과는 직접적인 계약 관계가 없었죠. 즉, 시어머니는 며느리랑 따로 사는 남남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법이 시행되면 하청업체 직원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청 사장님은 힘이 없어. 진짜 돈줄 쥐고 있는 건 저기 원청인 대기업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대기업 회장님한테 가서 월급 올려달라고 할래. 원청이 하청 노동자의 근로조건에 영향을 미쳤으니 책임지라는 겁니다. 물론 하청 노동자분들 고생하는 거 저도 잘 압니다. 저도 은행 지점장 할 때 청소용역 여사님들 보면서 마음 짠했던 적 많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하나에 딸린 하청업체가 수천 개가 넘습니다. 만약 내년 3월 10일부터 이 수천 개의 노조가 전부 본사 앞으로 몰려와서 회장님 나오세요! 하면 회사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대형 식당 주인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장사하려고 문 열었는데 식자재 납품 기사가 오고 인테리어 업자가 오고 배달 라이더까지 전부 가게 주인한테 와서 내 월급 올려달라고 누워버리면 장사는 언제 합니까? 1년 365일 협상 테이블에만 앉아 있다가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장님이 괴로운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사장님이 괴로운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장님이 억울해서 미치고 팔짝 뛰게 만드는 돈 문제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깨진 장독대 값을 아무도 안 물어주는 기막힌 사연 들어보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게 진짜 핵심입니다. 바로 손해배상 문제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남의 물건을 부수면 물어주는 게 상식 아닙니까? 유치원생들도 친구 장난감 망가뜨리면 미안해 물어줄게 합니다. 그런데 이 법이 시행되면 이 기본 상식이 와르르 무너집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연말에 동창회나 계모임 하실 때 식당에서 회식 한 번쯤 해보셨죠? 술이 몇 순배 돌다 보면 옛날 이야기 나오고 목소리 커지고 그러다 보면 꼭 사고 치는 친구들이 나옵니다. 만약에 우리 회원 10명이 술김에 옆 테이블이랑 시비가 붙어서 식당 테이블을 엎고 그릇을 다 깨고 비싼 장독대까지 박살냈다고 칩시다. 가게가 아주 쑥대밭이 됐어요.
다음날 식당 주인이 현장을 보고 얼마나 피가 거꾸로 솟겠습니까? 당연히 모임 회장이나 총무한테 전화해서 따지겠죠? 아니, 회장님, 당신네 회원들이 어제 우리 가게를 박살냈으니 500만 원 변상해 주시오. 이게 우리가 아는 정의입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식당 주인한테 이렇게 판결을 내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장님, 억울한 건 알겠는데요. 그 10명 중에서 누가 접시를 깼고, 누가 의자를 던졌고, 누가 장독대를 깼는지 사장님이 일일이 증거 찾아서 개인별로 청구하세요. 그냥 모임 전체에다 뭉뚱그려서 돈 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김 씨가 깬 건 김 씨한테, 이 씨가 깬 건 이 씨한테 받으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난장판이 된 그 와중에 누가 발길질을 했고 누가 컵을 던졌는지 식당 주인이 CCTV 돌려가며 어떻게 다 찾아냅니까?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있으면 얼굴도 안 보이는데 말이죠.
이건 사실상 식당 주인 보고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손해는 네가 떠안아라 하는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이걸 법적으로는 부진정 연대 채무 제한이라고 하는데 말 참 어렵죠? 쉽게 말해 불법 파업하다가 공장 기계를 부수거나 라인을 세워서 수백억 원 손해가 나도 기업이 노조 전체의 책임을 묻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기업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한국에서는 내 재산을 지킬 수가 없구나. 법이 내 편이 아니구나. 자본은 겁이 많습니다. 불안하면 도망갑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기업은 파업 리스크가 너무 크다면서 돈을 빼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입니다. 외국인이 떠나면 어떻게 되냐고요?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지고 현대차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그 주식에 투자한 우리 국민연금 수익률도 같이 떨어집니다. 결국 기업 사장님 걱정이 아니라 내 노후 자금 줄어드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니 아이고, 기업들 다 도망가겠네 싶으시죠? 그런데 사장님들이 도망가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사장님들이 파업도 안 하고 말대꾸도 안 하는 완벽한 직원을 찾아냈거든요. 그 직원이 들어오는 순간 우리 아들, 딸의 책상은 사라집니다. 과연 그 정체가 뭘까요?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파업 이야기 하나 더 합시다. 보통 파업은 월급 올려주세요, 위험해서 일 못하겠습니다 할 때 하는 거잖아요. 저도 그런 파업은 지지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니까요. 그런데 2026년 3월부터는 파업할 수 있는 이유가 무한대로 늘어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제가 중국집 사장이라고 칩시다. 점심시간이라 바빠 죽겠는데 주방장이 갑자기 국자를 딱 놓으면서 나 요리 안 해! 하고 파업을 선언합니다. 놀라서 아니 김 주방장, 월급이 적어서 그래, 올려줄게 하고 달랬더니 주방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장님, 월급 문제가 아니고요. 왜 짜장면 가격을 6,000원으로 내립니까? 7,000원 받으세요. 그리고 저기 단무지 납품업체, 저기 사장 관상이 마음에 안 드니까 바꾸세요. 안 들어주면 저 요리 안 합니다. 황당하죠? 가격을 얼마 받을지, 거래처를 어디로 쓸지는 사장님의 고유 권한, 즉 경영권입니다. 주방장이 간섭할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노란봉투법은 노동쟁의의 대상을 근로조건에 국한하지 않고 노동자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이라는 아주 애매모호하고 넓은 말로 바꿔넣어놨습니다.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회사가 저기 해외에 공장 짓는 거 반대한다.
이 사람 임원으로 승진시키는 거 반대한다. 구조조정 절대 반대한다. 하면서도 합법적으로 파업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기업 경영에 사사건건 개입할 수 있게 되면 사장님은 식물인간이나 다름없습니다. 독일이나 영국 같은 선진국들이 바보라서 이런 법을 안 만드는 게 아닙니다. 경영권은 지켜줘야 회사가 살고 회사가 살아야 월급 줄 돈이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자, 우리 집안에서 매일 부부싸움하고 밥상 엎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웃집 사람들이 혀를 차며 손가락질하죠. 국가 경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집안 싸움하느라 정신 팔려 있을 때 담장 너머 옆집에서는 쾌재를 부르며 우리 손님을 싹 다 뺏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밥그릇을 뺏어갈 그 얄미운 옆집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우리 아들, 딸의 일자리가 35%나 증발한다는 충격적인 보고서. 그 내용을 이어서 아주 적나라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십시오.
자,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앞서 사장님들이 경영권 간섭받느라 정신없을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집안 싸움 하느라 정신 팔려 있을 때 담장 너머 옆집에서는 쾌재를 부르며 춤을 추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밥그릇을 뺏어갈 그 얄미운 옆집은 어디일까요? 우리나라 효자 종목 조선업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거제도나 울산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거기는 도시 전체가 배 만들어서 먹고 사는 동네입니다. 조선소가 돌아가야 근처 식당 이모님도 웃고 원룸 주인 할머니도 월세 받아서 손주 용돈 줍니다. 그런데 배라는 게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한 척 만드는데 2년, 3년씩 걸립니다. 외국 선주들이 배 주문할 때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납기일 못 맞추는 겁니다. 배가 제때 와야 물건을 실어 나를 텐데 파업이다 뭐다 해서 늦어지면 손해가 막심하거든요.
그런데 한국에 노란봉투법이 생겨서 365일 내내 파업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면 과연 외국 선주들이 한국에 마음 놓고 주문을 할까요? 실제로 업계 분석 보고서를 보면 충격적인 수치가 나옵니다. 이 법이 시행된 이후에 돈이 되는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의 약 35%가 경쟁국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그 경쟁국이 어디냐? 바로 중국입니다. 우리가 노사 갈등으로 멈칫하는 사이에 중국 조선소들은 이렇게 영업하고 다닙니다. 한국은 파업 때문에 배 언제 나올지 몰라요. 싸고 빠르고 말 잘 듣는 우리한테 오세요. 내가 선주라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일감이 35% 줄어든다는 건 단순히 대기업 매출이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거제도 용접공 김씨 아저씨 일당이 끊기고 울산 함바집 아주머니 밥값이 끊긴다는 소리입니다. 지역 경제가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거죠. 외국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리스크가 너무 크다며 돈 싸들고 떠나면 삼성전자 주가, 우리 국민연금 수익률이 온전하겠습니까? 이걸 전문 용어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심화라고 하죠. 내 주식 계좌에 파란불이 들어오는 이유가 내가 종목을 잘못 골라서가 아니라 이런 법 하나 때문에 생기는 나비 효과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중국한테 일감 뺏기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더 무서운 게 남았습니다. 사장님들이 파업도 안 하고 월급 올려달란 말도 안 하는 완벽한 직원을 찾아냈거든요. 이 직원이 공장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 아들, 딸의 책상은 영원히 사라집니다. 과연 그 정체가 뭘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업 사장님들도 사람입니다. 살 길을 찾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람 한 명 고용했다가 원청 책임이니 손해배상 불가니 뭐니 골치 아픈 일이 한 트럭이잖아요. 그러니 사장님들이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아, 사람 쓰는 건 이제 비용이 아니라 리스크구나. 차라리 빚을 내서라도 기계를 사오는 게 남는 장사다. 혹시 댁의 아파트 경비실 요즘 풍경이 어떤가요? 예전엔 경비원 아저씨가 차단기 올려주며 어서 오세요 인사했는데 요즘은 기계가 반갑습니다 소리내며 문 열어주죠. 주민들 입장에선 관리비 아껴서 좋다고 하지만 그 자리에 계시던 김씨 아저씨, 이씨 아저씨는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인건비 비싸고 관리하기 힘드니까 그냥 기계 한 대 들여놓고 사람을 내보낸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공장들이 딱 이 짝이 나게 생겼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이 이미 로봇 밀도 세계 1위 국가입니다. 노동자 1만 명당 로봇 대수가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1등입니다. 이게 우리가 기술 강국이라서가 아닙니다. 기업들이 그만큼 사람 쓰기를 무서워해서 기계로 도망치고 있다는 슬픈 증거입니다. 노란봉투법은 이 속도에 기름을 들이붓는 격입니다. 로봇은 파업 안 하죠? 노란봉투 들고 시위도 안 하죠? 2026년 3월 이후 공장엔 기계 돌아가는 소리만 요란하고 사람 말소리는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걸 우리는 소리 없는 해고라고 부릅니다.
지금 취업 준비하는 우리 손주들 안 그래도 힘든데 이제는 옆자리 친구랑 경쟁하는 게 아니라 지칠 줄 모르는 로봇이랑 경쟁해야 합니다. 노동자를 보호하겠다는 법이 역설적으로 노동자의 자리를 지워버리는 이 기막힌 상황. 정말 가슴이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자, 긴 이야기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노란봉투법, 이름은 참 따뜻해 보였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우리 노후와 자녀들의 미래에 아주 차가운 칼바람을 몰고 올 수도 있는 법이었습니다. 오늘 긴 이야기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딱 세 가지, 오늘 저녁 밥상머리에서 자식들에게 해줄 이 세 마디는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진짜 사장님 찾다가 가게 문 닫는다. 원청이니 하청이니 따지다가 정작 일터를 지키던 사장님들이 장사를 포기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둘째, 깨진 돈 물어내라. 못하면 남의 돈도 도망간다. 내 재산을 법이 지켜주지 않는 나라에 투자할 바보는 없습니다. 외국인들이 떠나면 내 주식, 내 연금도 같이 녹아내립니다. 셋째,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로봇한테 내 손주 밥그릇 뺏기지 말자. 사람 쓰는 게 무서워서 기계로 도망가는 기업을 탓하기 전에 기업이 마음 편히 사람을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먼저 아니겠습니까?
물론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들의 권리? 당연히 지켜줘야죠. 억울한 하청 노동자의 눈물? 닦아줘야 합니다. 저도 월급쟁이 30년 하면서 그 서러움 누구보다 잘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빈대 잡으려다 초가 삼간 다 태운다는 옛말이 틀린 적 있던가요? 기업이라는 튼튼한 둥지가 있어야 그 안에서 노동자라는 새도 알을 낳고 사는 법입니다. 둥지를 부수면서 새를 보호하겠다는 건 결국 다 같이 죽자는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2026년 3월 10일, 운명의 날이 다가옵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당장 내년 봄부터 우리 경제에 찬바람이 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습니다. 우리 시니어들이 두 눈 부릅뜨고 중심을 잡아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IMF도 이겨내고 금융위기도 버텨낸 대한민국 경제의 산증인들 아닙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구나. 우리 자식들 미래를 위해 정신 차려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 영상을 혼자만 보지 마시고 카카오톡으로 주변 친구분들, 가족들에게 딱 한 번씩만 공유해 주세요. 그게 우리 경제를 지키는 작은 애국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댓글창에 여러분의 결연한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산다. 혹은 내 자식 밥그릇은 내가 지킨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기운이 모여서 대한민국을 다시 뛰게 만드는 불씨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 정혜원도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 꼼꼼히 읽으면서 하트 눌러드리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추운 날씨 건강 꼭 챙기시고 우리는 내 자산 꽉 움켜쥐고 웃는 얼굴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